안녕, 로랑이에요. 오늘은 새학기 겸 하리보리 만들어 볼게요. Go go! 일단은 저는 빨간색이 좋아해서 빨간색으로 색깔해줄게요. Go! 땅! 귀부터 샤샤샥! 여러분은 새학기라서 좋나요? 저는 사실 새학기가 그렇게 그닥 좋진 않아요. 이렇게 다른 반으로 배정될 수도 있고. 유유유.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머리 클리어! 이제 몸도 샤샤샥! 슥싹 슥싹 슥싹. 짠! 마법이에요. 풀이 샤샤샥. 색깔 많죠? 이 중에서 저는 노랑색. 우와, 케이크는 쩔어. 여기에다가 붙여주면 끝! 고 이제 칭찬 도장까지 꾹.